오늘 성공 알고리즘의 오디오북은 네빌 고다드의 부활, 상상이 현실을 창조한다의 일부 내용입니다. 보이지 않는 곳에서 활동하고 있는 상상력이 창조의 힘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부정하는 사람과 논쟁을 하기에는 너무나 큰 간격이 존재합니다. 인간은 자신의 상상력을 이용하여 말 그대로 존재하지 않는 것을 존재 안으로 불러냅니다. 상상으로 만물을 창조했고 그런 활동이 없었다면 지어진 것 중에 어떤 것도 지어진 것이 없습니다. 그렇게 원인이 되는 활동은 물질적인 사건들을 끊임없이 만들어주고 있는 마음속 형상의 조합으로 정의될 수 있습니다. 우리는 마음의 형상을 조합해서 행복한 결과를 만들어내고 어떤 다른 것도 끼어들지 않도록 유지해야 합니다. 세상에서 일어나는 일들을 강제해서는 안 되고 그 일이 스스로 일어나게끔 해야 합니다. 모든 존재와 사람들 안에서 활동하고 존재하는 유일한 것이 상상력이라면 사람들의 마음에 미묘한 변화를 일으키기 시작했던 것이 어떤 여인이 아니라고 확신하지는 못할 것입니다. 다음 이야기의 할머니는 매일같이 자신의 어린 손녀를 위해 포도를 밟기 시작했습니다. 그녀는 말합니다. 지금 하는 이야기는 가족들이나 친구들이 정말 이해할 수 없다고 말한 사건입니다. 킴은 지금 2살하고 6개월이 된 제 손녀입니다. 아이가 태어났을 때 제가 한 달간 돌봤었고 그 후로는 1년 전에 다시 볼 때까지 보지 못했습니다. 게다가 1년 전에 손녀를 만났을 때도 겨우 2주밖에 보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아이를 볼 수 없었던 동안에도 항상 상상 속에서 아이를 제 무릎에 놓고 꼭 껴안고는 아이에게 말했습니다. 저는 킴에게 하나님은 내 안에서 자라고 있네. 하나님은 내 안에서 사랑을 하고 있네. 처럼 아름다운 이야기들을 상상 속에서 계속 들려줬습니다. 처음에는 어린 소녀의 답을 얻으려고 했습니다. 제가 하나님은 내 안에서 자라고 있네 라고 말을 시작했을 때 아이는 나라고 대답하려 했습니다. 지금은 제가 그 말을 하기 시작하면 아이는 문장 전체를 따라합니다. 또 일어난 일은 상상 속에서 제가 아이를 무릎에다 놓고 돌본 지 몇 달이 지나자 상상 속의 손녀도 점점 더 자라고 무거워지기 시작했습니다. 킴은 지금까지 제 사진을 본 적이 없습니다. 기껏해야 제 이름이야 들어봤을 정도겠죠. 그런데 언젠가 가족들이 말하기를 아이가 저에 관해 말한다고 합니다. 어떤 누구에게 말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혼잣말로 그렇게 한다고 하네요. 어떤 때는 거의 1시간이나 계속 하기도 하고 전화기로 가서는 마치 제게 전화하는 것처럼 한다고 합니다. 아이가 혼잣말로 이렇게 한대요. 우리 할머니 나를 사랑한다. 우리 할머니 매일 나를 보러 온다. 제가 상상 속에서 어떤 일을 했는지는 잘 알고 있지만 그런 일이 실제 일어나니 저 역시 너무 놀랄 수밖에 없네요. 상상력이 풍부한 남자들과 여자들 모두는 그들의 마법의 힘을 계속해서 내보내고 있는 중입니다. 반면에 수동적인 사람들, 즉 강한 상상력의 생명을 갖고 있지 않은 사람들은 계속해서 강한 상상력을 가진 이들이 뿜어내고 있는 마법의 주문 아래 놓여 있습니다. 세상에 형체를 띤 어떤 것들도 상상 속의 원천으로부터 창조되거나 유지되지 않는다면 존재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이 원천에 어떤 변화가 생긴다면 외부에 비춰진 것들도 내면의 변화와 조화를 이루어 변화됩니다. 상상을 통해서 혐오스럽고 불완전한 내면의 내용물들을 새로운 형상으로 대체되는 것은 새로운 형상으로 그 자리를 채워넣는 창조를 하는 것입니다. 저는 선생님의 책인 씨를 뿌릴 때 수확할 때를 읽었습니다. 책에서 어떤 교사가 상상력으로 자신의 일상의 경험을 새로 써서 말썽꾸러기 소녀를 아주 사랑스러운 숙녀로 만들어 놨다는 이야기를 읽었을 때 저 역시 남편의 학교에 있는 한 어린 남학생에게 무언가를 해봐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 학생과 관련된 문제에 대해 이야기하려면 긴 시간이 필요할 것입니다.
남편은 여태껏 그렇게 어려운 학생과 그렇게 힘든 학부모를 만나본 적이 없었다고 합니다. 그 학생은 너무 어려서 퇴학 조치를 취할 수는 없었고 단지 교사들은 자신의 반에 그 아이가 들어오지 않기를 바랄 뿐이었습니다. 설상가상으로 아이의 어머니와 할머니는 학교 운동장에서 진을 치고 있으면서 모든 사람들과 문제를 만들고 있었습니다. 전 아이를 돕고 싶었고 물론 제 남편도 돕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밤마다 두 가지 장면을 상상 속에서 만들었습니다. 하나는 아주 평범하고 행복해 보이는 아이를 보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다른 하나는 남편이 자기야, 믿을 수가 없어. 이제 그 아이가 보통 아이처럼 행동해. 그리고 그 여자들이 주변에 없으니까 정말 천국이야 라고 말하는 것을 듣는 것이었습니다. 이런 상상의 연극을 상영한 지 두 달이 지났을 때 남편이 말했습니다. 학교 주변이 천국처럼 됐어. 제가 했던 말과 완전히 일치하지는 않았지만 충분했습니다. 아이의 할머니는 어떤 일과 연관되어 이 도시를 떠나야 했고 아이의 어머니도 같이 떠나야 했습니다. 게다가 새로 부임한 선생님이 아이의 도전을 자신이 받아보겠다고 했고 그 아이는 놀랍게도 제가 상상했던 모습으로 점점 변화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사용하지 않는 법칙을 쥐고 있는 것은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GB는 그 가르침을 따랐습니다. 상상에 대한 믿음을 받아들인 것을 그 믿음대로 사는 것으로 바꾸는 것은 굉장히 쉽습니다. 사물을 인식하기 위해서는 어떤 경로들을 거친 후에 우리의 뇌가 먼저 인식해야 합니다. 이런 것을 보더라도 우리는 주변의 환경들과 직접 결속되어 있는 것이 아닙니다. 의식은 대개 감각이 주는 정보에 초점이 맞춰져 있고 그것들에 제한되어 있지만 우리는 그러한 감각을 넘어서 마음속에 품은 상상들에 초점을 맞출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것들을 마음속에서 충분히 자리 잡게 하면 감각이 시선을 머물게 한 것들보다 더 실제같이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만약 이 말이 진실이 아니라면 인간은 환경에 그대로 영향을 받기만 하는 자동 기계가 되어 환경을 조금도 바꾸지 못할 것입니다. 상상력이 본질인 인간은 뇌에 종속되어 살고 있는 존재가 아닌 그것의 주인입니다.
외부 세상에서 인식되는 것들에 만족하며 살 필요 없이 감각으로 인지되는 것들을 넘어 관념적인 인식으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기계같이 있는 그대로 반응하기만 하는 감각의 체계를 넘을 수 있는 능력은 인간의 찾아낼 수 있는 가장 위대한 발견입니다. 그것은 마음의 구조를 바꾼다면 환경들을 우리가 원하는 방향으로 만들어낼 수 있는 힘을 가진 상상의 주체로서 인간은 드러냅니다. 우리의 의식은 상상의 선봉대에 서 있으면서 우리의 눈을 사로잡는 감각에 이끌려 외부를 향해 뻗어나가거나 아니면 우리가 기쁨을 느낄 때 감각을 넘어 내부로 인도되어서는 소망이 성취되는 느낌 속으로 들어갑니다. 감각기관을 통한 인식에서 관념적인 인식으로 가기 위해서는, 다시 말하면 보이는 것들로부터 마땅히 그렇게 되어야만 하는 것으로 가기 위해서는 우리가 실제로 그곳에 있고 원하는 것으로 이루었다면 우리가 보고 듣고 행동할 만한 것들을 가능한 한 생생하게 상상해야 합니다. 다음의 이야기는 우리를 비추는 거울을 넘어서 자신이 믿고 있던 사실을 끊어버린 여성분의 이야기입니다. 2년 전에 심각할 정도의 혈액 응고가 일어나 동맥이 굳고 관절염이 생겨 병원에 입원하게 되었습니다. 신경은 손상됐고 갑상선은 부었습니다. 의사들은 제가 앓고 있는 병의 원인에 대해서 의견이 분분했고 그들이 내린 어떤 처방도 효과가 없었습니다. 자유롭게 돌아다니는 일은 이제 꿈도 꿀 수 없게 되었고 침대에 꼭 매여 사는 신세가 되었습니다. 엉덩이에서 발가락까지 상자에 꽉 껴서 튼튼한 끈으로 꽉 매여 있는 듯했고 엉덩이까지 오는 긴 탄력 밴드의 도움 없이는 발 하나도 바닥에 놓을 수가 없었습니다. 선생님이 가르친 것에 대해서 어느 정도 알고 있었고 그걸 적용해 보기로 했습니다. 하지만 제 상황은 점점 더 심각해져 더 이상 강의에 참석할 수가 없었고 절망은 점점 더 커져만 갔습니다. 하루는 친구가 저에게 엽서 한 장을 보냈는데 엽서에는 아름다운 해안가의 모습이 담겨 있었습니다. 계속 꺼내보고 싶을 정도로 사진은 너무 아름다웠습니다. 엽서 사진은 제가 작년 여름에 부모님과 함께 해변에 갔던 장면을 떠오르게 했습니다.
잠시 동안 그 엽서의 사진은 살아있는 풍경이 되어서 마치 제가 해변을 뛰어다니는 것 같은 생각이 들게 만들었습니다. 제 발에 닿는 백사장의 모래와 제 발을 덮는 차가운 물이 느껴졌고 또 귓가에는 해안에서 부딪히는 파도 소리가 들렸습니다. 비록 침대 위에 누워있는 신세였지만 이런 상상 속의 행동들로 인해 저는 매우 기뻤습니다. 그래서 저는 거의 일주일 동안 상상 속에서 그런 아름다운 장면에 푹 빠져 살았습니다. 어느 날 마침 침대에 있다가 소파로 가기 위해서 일어나 앉으려 했습니다. 그때 온몸이 마비되는 듯 참기 힘든 고통이 저를 덮쳤습니다. 앉지도 눕지도 못하는 상황이 되었고 제게는 영원 같은 1분의 시간 동안 이 끔찍한 고통은 계속됐습니다. 그런데 이 고통이 멈췄을 때 제 몸은 자유를 찾았습니다. 다리를 꽉 묶고 있던 끈들이 잘려져 나간 듯 했습니다. 바로 직전까지 속박 속에 묶여있던 몸이 눈 깜짝할 사이 자유를 찾았습니다. 차츰 좋아진 것이 아니라 순식간에 자유가 찾아왔습니다. 눈에 의지해 걷는다면 보이는 것들로 우리의 길을 인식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믿음에 의지해서 걷는다면 상상 속에서 보고 있는 세상과 행동들로 우리의 삶을 만들어가게 됩니다. 우리가 상상의 눈을 통해 인식하지 않는다면 감각기관을 통해 사물을 인식하게 됩니다. 두 가지 마음의 태도 모두 가능합니다. 상상 속에서 만든 것들을 현실로 불러낼 수 있는 창조력이 있는 상상의 힘을 쓰던지 아니면 상상의 힘은 내버려둔 채 있는 그대로만을 비추면서 시선을 머문 곳에 의지할지 우리는 결정을 내려야 합니다. 인간 안에는 생명의 원리와 죽음의 원리가 모두 있습니다. 하나는 넓은 상상의 바다로부터 상상의 구조물을 만들어내는 상상력입니다. 다른 하나는 현실이란 차가운 바람 속에 있는 그대로를 보여주고 있는 형상으로부터 그 모습 그대로 상상의 구조를 만들어내는 상상력입니다. 전자는 창조를 하고 후자는 변화를 만들어내지 못하고 그대로 유지할 뿐입니다. 우리는 믿음의 길을 선택하거나 눈에 보이는 길을 선택해야 합니다. 상상의 바다로부터 끄집어낼 수 있는 범위만큼 그는 생명을 얻습니다. 그래서 보이는 그대로를 나타내기만 하는 감각의 세상을 넘어갈 수 있는 능력을 키우는 것은 삶의 영역을 확대하는 것입니다. 비추는 거울에 우리의 시선을 머물게 해서 상상력의 힘을 무력화시키면 삶은 그만큼 작아집니다.
현실이라는 그럴듯한 모습은 우리에게 자유를 안겨줄 수 있는 상상의 시선을 뺏어버리고 현실을 비추는 것만을 보게 할 뿐 그 안에 있는 진실은 삼켜버립니다. 상상의 시선은 그 시선을 빼앗기지만 않는다면 현실이라는 거울을 비추는 것을 넘어 그곳에 있어야만 하는 것들을 볼 수 있습니다. 시선이 머물고 있는 장면이 아무리 실제 같아 보여도 상상의 눈은 본 적도 없는 것을 바라볼 수 있습니다. 감각이란 것이 외부 세상에 고정되어 있으면 우리는 외부 세상에 지배당하게 되고 현실이라는 거울에만 우리의 시선이 머물게 됩니다. 이곳으로부터 해방될 수 있는 것은 상상의 눈, 오직 상상의 눈뿐입니다. 결과를 생각하는 상태에서 결과로부터 생각하는 상태를 옮겨가는 것은 가능합니다. 중요한 문제는 결과로부터 생각하는 것이 아니고 다시 말해 그 결과의 상태를 경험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중요한 이유는 그런 경험은 주제와 객체를 하나로 만들기 때문입니다. 반면에 무언가를 생각한다는 것은 주체와 객체가 분리되어 있다는 것을 뜻합니다. 즉, 제가 생각하는 대상이 분류된 채 존재합니다. 자신을 내려놓는 것, 이것이 바로 비결입니다. 우리는 원하는 상태와 사랑에 빠져 그 상태에 우리 자신을 내려놓아야 합니다. 그렇게 하면 현재의 상태는 물러가고 우리가 원하는 상태 안에서 살게 됩니다. 상상력이 그 상태, 생명 위에 뿌리를 내리면 그것이 생명이 피어나게끔 상상력 그 자신을 내어줍니다. 믿음에 사랑이 더해지면 자아를 내려놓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원하는 상태에 생명을 불어넣으려면 그것과 하나가 되어야 합니다. 우리가 사랑하는 것에 자신을 내려놓아야만 합니다. 어떤 상태를 경험하기 위해서는 우리 자신이 그 상태가 되어야 합니다. 상상의 초점은 옮겨갈 수 있고 지금은 단지 소망에 불과한 것이 마음을 가득 채운 시야가 되어 그렇게 보고 있는 것과 하나가 될 수 있습니다. 상상에서 초점이 그렇게 옮겨갈 수 있다는 것은 놀라운 일입니다. 상상의 초점은 공간적인 이동에 의해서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인식의 변화로 일어납니다. 감각을 느끼고 있는 한계들은 마음속의 장벽에 불과합니다. 감각이 인식을 하고 있는 한 상상의 눈은 진리로부터 벗어나게 됩니다. 감각의 인식들을 떠나보내지 않는 한 우리는 더 먼 곳으로 나아갈 수 없습니다.